오늘의 이야기는 한 여인의 절망에서 시작됩니다. 그녀의 이름은 키사 고타미였습니다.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그녀는 슬픔을 견디지 못했습니다. 그녀는 아이를 품에 안고 마을을 돌아다녔습니다. 누구든지 제 아이를 살릴 약을 아시나요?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고 그녀의 눈물은 마르지 않았습니다. 어느 노인이 말했습니다. 부처님께 가보시오. 키사 고타미는 아이를 안고 부처님께 달려갔습니다. 부처님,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. 부처님은 조용히 듣고 말씀하셨습니다. 내 아이를 살릴 약을 구해오너라. 그녀는 희망을 붙잡듯 물었습니다. 어디서 구하면 됩니까? 부처님은 한 줄로 답하셨습니다. 죽은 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가져오너라. 키사 고타미는 즉시 집들을 두드렸습니다. 첫 번째 집은 어머니를 잃었다 했습니다. 두 번째 집은 아버지가 떠났다고 했습니다. 세 번째 집은 아이를 잃었다고 했습니다. 그녀는 마을을 돌며 수십 개의 문을 두드렸습니다. 하지만 죽음이 한 번도 스쳐 지나지 않은 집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. 해가 질 무렵 그녀는 길가에 조용히 앉았습니다. 그리고 아이를 꼭 안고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. 죽지 않는 집은 세상에 없구나. 그녀는 천천히 아이를 내려놓았습니다. 다음 날 부처님께 돌아와 말했습니다. 부처님, 겨자씨를 구하지 못했습니다. 부처님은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. 그대는 이제 알았느냐? 죽음은 어느 한 사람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고 삶은 누구에게도 영원하지 않다. 키사 고타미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. 그녀의 슬픔은 깊었지만 더 이상 홀로가 아니었습니다. 세상 모든 집에도 누군가의 눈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녀는 처음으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. 그 슬픔을 받아들이는 순간 조금의 평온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등불 하나가 밝혀지길 바랍니다.